네, 오늘 미국 대선 특집을 맞아서 집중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대선 결과에 따른 어떤 투자 전략을 세워야 할지, 지금 그리고 현재 미국 시장 어떻게 움직이고 있을지 대선 결과의 개표가 속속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일단은 지금까지 전해진 이야기부터 좀 전해드리면 트럼프 대통령이 일단은 인디애나주에서 승리한 것으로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11석 선거인단 11석을 가져가는 상황이고 바이든 후보는 버몬트주에서 일단 승리한 것으로 확인이 되면서 3석 정도를 선거인단 가져가면서 일단은 지금 11대 3 정도인 것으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선거인단 수 말고 전체적인 개표 상황을 봤을 때는 트럼프 대통령이 약간 앞서 있는 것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플로리다, 최대 경합주인 플로리다에서도 지금 개표가 진행이 되고 있고 14% 빠르게 개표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트럼프 대통령이 53% 정도의 득표율을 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바이든 후보가 46% 정도. 그런데 격차가 지금 왔다 갔다 계속 좁혀졌다 넓어졌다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자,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트럼프 대통령이 굉장히 선전하고 있다라는 것이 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인디애나주를 트럼프 대통령이, 바이든 후보가 버몬트주를 첫 번째로 가져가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 오늘 함께해 주실 두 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중경제연구소 조용찬 소장과 그리고 대신증권 투자전략팀 이경민 팀장 두 분과 오늘 미국 대선 특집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일단은 뭐 제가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렸는데 미국 대통령 선거 결과 뭐 누가 되든 일단은 뭐 잘 흘러갈 것이, 증시는 잘 흘러갈 것이다 이런 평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지금 대선 결과를 좀 체크를 해봐야 되니까 먼저 조용찬 소장님께 좀 부탁을 드릴게요. 현재 어떤 판세가 이루어지고 있고 어느 정도 개표가 진행되고 있고 좀 체크를 해볼까요?
네, 그 최종 출구조사가 나왔는데요.
그런가요?
바이든이 승리할 확률은 85%로 나왔고요.
어우, 네.
트럼프는 한 14% 정도입니다. 현재 그 미국에서 대선과 관련된 선거인단에 대한 전문적인 조사기관이 있는데요.
네.
270 토윈컴이라고 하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선거인단은 바이든이 348석을 가져가게 되고요. 트럼프는 190석 정도를 가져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오,
하지만 우편 투표까지 개봉하기 위해서는 3주라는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여진다는 점에서는 현재 개표 상황에 너무 흥분하실 필요는 없을 거로 보여지고요.
네.
특히 문제는 이번에 그 트위스트 정국이죠. 꼬인 정국을 해소할 수 있느냐는 게 가장 중요한 문제인데 현재까지 상원 의원 그 35명 선거와 관련해서는 민주당이 일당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네.
이렇게 되면 정책 추진의 원활성이 확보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또 예산 편성뿐만 아니라 입법 권한을 갖고 있는 상원을 장악한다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여기에 하원 같은 경우에도 민주당은 지금까지는 209명, 공화당 182명의 상황이었는데 민주당이 계속 과반수를 유지하는 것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하원에서는 대통령의 탄핵 소추뿐만 아니라 권한, 예산 편성에 엄청난 영향을 끼친다는 점에서는 트리플 블루가 실현이 된다면은 미국 경제뿐만 아니라 주식시장에는 커다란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자, 일단은 뭐 지금 개표 상황을 봐서는 뭐 박빙인 상황인데 이 사전 출구조사의 결과는 바이든 후보의 압승일 것이다라는 전망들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이 대선의 윤곽이 어느 정도 나올지, 어느 시간대에 좀 나올지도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 일단은 결과가 빨리 결정되는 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할 텐데 어느 정도 시간대에 우리가 체크를 해볼 수 있을까요?
네, 현재 가장 중요한 지역 중에 하나가 이제 플로리다, 그리고 그 노스캐롤라이나, 그리고 아리조나 지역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네.
특히 펜실베니아라든지 위스콘신, 미시간 같은 경우에도 주요 개표 사항이 곧 발표가 되는데 오늘 오후 2시쯤 되면 초반 개표 사항과 관련해서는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네.
현재까지는 바이든이 6곳 중에서 4곳에서 박빙차 우세를 확보하고 있고요.
네.
중요한 거는 미국인들의 73%인 1억 명이 넘는 미국인들이 사전투표를 했다는 겁니다. 이 때문에 사전투표함이 완전히 개봉될 때까지는 11월 중순 정도가 걸리게 되는데요. 이 때문에 앞으로 소위 말해서 붉은 신기루가 그 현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개표 초반에는 트럼프를 지지하는 트럼프 지지자들에 의해서 트럼프의 그 득표율이 높게 나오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우편 투표함이 개봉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신기루 현상이 사라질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네.
특히 러스트 벨트를 포함해서 미국에서는 선벨트라고 합니다. 북위 37도 이념의 따뜻한 남부 지역이 되는데요. 플로리다, 애리조나 그리고 텍사스 같은 경우에는 민주당이 선전할 가능성이 의외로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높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선벨트 중에 가장 중요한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플로리다에서 지금 개표가 38% 정도 진행이 됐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득표율이 지금 50.4%가 조 바이든 후보, 48.7%가 트럼프 후보, 이런 식으로 굉장히 초박빙으로 플로리다에서도 지금 개표 상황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까지 체크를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경민 팀장님과 또 이야기 나눠볼 텐데 결국에는 우리 증시가 이제 이 대선 결과가 나올 때까지 요동을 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4년 전에 그랬잖아요.
네.
4년 전에 굉장히 큰 변동성이 나왔는데 이번에도 그렇게 나올 것인지 대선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어떤 것들을 좀 봐야 될까요?
일단은 대선 불복 시나리오가 아니면은 우편 투표에 대한 무효 여부, 거기에 대한 시나리오가 현실화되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장 투표는 공화당 우위를 보일 수 있다는 점에 있어서 지금 나오는 유력한 트럼프 대통령의 시나리오는 현장 투표 결과를 가지고 조기 승리 선언을 한 다음에 좀 우편 투표나 사전 투표를 조금 무효화하는 그런 쪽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게 된다면은 상당한 기간 동안, 그러니까 우편 투표의 유효성 또는 우편 투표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시장은 좀 불안해하는 흐름들을 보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누가 되든 간에 되는 데에 대한 기대감들을 좀 선반영을 했다는 점에 있어서 단기적인 변동성은 좀 더 열어놓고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런데 어제도 그랬고 이번 주에도 우리 시장이 계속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도 1% 넘게 코스피가 상승을 하면서 뉴욕 시장도 오늘 급등을 하는 양상이었는데, 자, 뭐 지난 4년 전과는 좀 다른 양상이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투자자들의 좀 기대감이 있는 것 같아요. 대선 결과에 좀 영향을 미치는 변수들 어떤 것들을 더 볼까요?
일단은 단기적으로 본다면은 심리적으로 그리고 수급적으로 영향을 많이 받겠죠. 무엇보다도 뭐 2016년에 경험해 보셨겠지만 대선 투표 결과에 따라서 장중에 시장이 굉장히 변동성이 컸거든요. 이번에는 그 이후에도 누가 승자가 될지에 대해서 결정 여부를 쉽게 가늠하기 어렵게 된다면 이런 단기 변동성은 좀 더 열어놓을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좀 길게 본다면은 정책의 방향성에 따라서 경제나 주식시장에 영향을 주는 것들을 좀 더 꼼꼼하게 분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정책 방향성을 본다면 트럼프가 조금 더 시장 친화적이고 바이든은 뭐 증세라든지 IT 기업 규제 강화 이슈 때문에 좀 시장에 친화적이지 않다라는 분석이 나오곤 있는데요.
네.
단기적으로 봤을 땐 추가 경기 부양 정책, 그러니까 경기 회복하는 속도에 플러스 알파 요인을 줄 수 있는 변수는 바이든이기 때문에 정책이 시행되는 데까지는 좀 시간이 걸리겠지만 바이든이 된다면 경기 부양 정책에 대한 기대감을 살리면서 좀 더 시장이 안정적으로 흘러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모든 전망은 대선 승자가 결정된 이후에 흐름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전까지는 등락을 좀 더 반복하지 않을까, 실망감과 기대감이 혼재되면서 심리와 수급이 조금 혼재되는 양상들을 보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쨌든 결과가 나올 때까지 우리 시장이 장 마감할 때까지 오늘은 뭐 이제 주시하고 긴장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4년 전에 저희가 뭐 트럼프 대통령이 될 줄 아무도 몰랐는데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주가가 더 큰 요동을 친 것이고 이번에는 또 어느 정도 예상은 바이든 후보가 될 것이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만 개표 초반에는 일단은 트럼프 대통령이 좀 선전을 하는 양상이긴 합니다. 자, 아까 사전 출구조사 우리 조용찬 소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전 출구조사에서 바이든 후보가 압승하는 걸로 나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오늘 뭐 아까 트위터 선거 끝나고 나서 트위터로 뭐 기분 좋다, 자, 내가 이길 거다, 압승한다 이런 이야기 하고 있는데 자, 이런 결과가 이 사전 출구조사 이런 결과가 나온 원인이 뭘까요?
아무래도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집토끼뿐만 아니라 그 소위 말해서 산토끼도 모두 놓친 상황인데요.
아, 네.
텍사스 같은 경우에는 전통적으로 공화당 지지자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현재 그 반 트럼프 성향의 여성 유권자들이 등을 돌린 상태고요. 이 때문에 공화당 아성이 지금 흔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플로리다 같은 경우는 상당히 중요한데요. 노인의 천국이라고 불렸는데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병상수 부족뿐만 아니라 마스크 문제 그리고 오바마 케어와 관련해서 반대하는 트럼프에 대한 여론이 상당히 높았고요. 특히 그 플로리다라든지 텍사스 같은 경우에는 라티노들이 상당히 많았는데 이 라티노들까지 돌아섰다고 합니다. 특히 그 여성 표심이 상당히 무서운데요. 백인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2016년도만 하더라도 52%가 트럼프를 지지했지만 아무래도 에이미 그 베러 판사의 임명 문제라든지 여성 혐오 문제로 인해서 현재 그 바이든이 트럼프보다 6%포인트 여성 쪽에서 우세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뭐 1997년 이후에 태어난 new generation 세대들이 반 트럼프 성향을 보이고 있고요. 또 인구 구조학상 현재 백인 인구 수가 많이 줄어들고 있다는 점에서는 트럼프와 관련된 사전 출구가 상당히 좀 안 좋게 나오는 상황이 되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자, 일단은 뭐 사전 출구조사 결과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좀 열세인 이유가 좀 알려주셨고, 자, 그렇다면은 역시 트럼프 대통령이든 바이든 후보든 승리하기 위해서는 격전지, 이 격전지에서 어느 만큼의 표를 가져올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할 텐데, 자, 이번에는 어떻게 보시는지 조용찬 선생님께 한 번 더 질문 드릴까요?
네, 아무래도 그 2016년 대선과 지금 격전지의 상황이 무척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런가요?
아무래도 6개 지역 같은 경우에 트럼프가 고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백인 인구 비율이 많이 축소가 됐다는 겁니다. 2016년도만 하더라도 45% 인구였는데 현재는 41%로 4%포인트가 줄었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6개 주의 실업률이 5% 이하로 떨어진 지역이 없다는 겁니다. 8월 기준으로 해서 펜스테이트 같은 경우, 아니, 펜실베니아 같은 경우는 10%고요.
네.
또 그 미시간은 8%, 플로리다 같은 경우는 7%로 상당히 높다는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부정선거를 막기 위해서 트럼프가 5만 명의 선거 감시단을 파견하면서 무장단체를 끌어왔다고 하면서 무당파층이 등을 돌렸고요. 네 번째로는 미시간주의 여자 주지사 그 납치 미수 사건과 관련해서 트럼프가 이런 그 폭력 세력을 규탄한 게 아니라 휘트머 지사가 코로나로 인해서 도시를 폐쇄했다고 수감하라고 역공을 취했다는 거고요.
네.
또 방심했던 힐러리와 달리 바이든 같은 경우는 격전지에 집중적인 유세를 보였고요. 또 펜실베니아 같은 경우에는 바이든의 고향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런 그 정책 그 여러 가지 뭐 징벌세 도입하는 문제 그리고 부유층에 대한 세금 부과 같은 정책적으로도 상당히 우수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자, 이런 말씀드린 것처럼 경합주에서의 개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플로리다의 개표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데 50%가 개표율이 넘었습니다. 다시 트럼프 대통령이 지지율이 앞서는 것으로 50.3%로 플로리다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앞서는 것으로 나오고 있고요. 또 하나의 격전지죠. 펜실베니아도 역시 개표가 이제 막 시작이 됐는데 일단은 바이든 후보가 조금 앞서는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경민 팀장님과 조금 더 이야기 나눠보면, 자, 그렇다면 이번에 어쨌든 대선도 중요하지만 부양책을 어떻게 어느 시점에 발표를 하느냐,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상하원 의원의 선거 결과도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일단은 지금 블루웨이브, 그러니까 바이든 대통령 당선, 상원이 민주당이 장악하는 경우에는 생각보다 빠르게 경기부양 정책을 그리고 민주당 안으로 통과시킬 가능성이 높고 추가적인 경기부양 정책에 대한 기대감들도 살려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네.
그렇다고 해서 공화당이 된다라고 해서 그 부양책이 사라지는 건 아니죠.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민주당이 되느냐 공화당이 되느냐의 문제가 부양책이 시행되느냐 안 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시기와 규모의 문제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경기부양 정책이 있다면 시장의 긍정적인 변화 그리고 좀 불안한 흐름들, 특히 코로나19 상황들에 의해서 불안한 부분들을 좀 막아주는 굉장히 단단한 하방 경직성을 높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블루웨이브라고 해서 좋고 뭐 공화당이 일정 부분 앞선다라고 해서 나쁘다라기보다는 그 시점의 문제다, 규모의 문제다라고 하는데 규모도 4천억 달러 정도 차이거든요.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시장에 무조건적으로 민주당이 장악을 하면 좋고 공화당이 이기게 되면 나쁘다라고 보기보다는 어떻게 됐든 간에 시장의 방향성은 시차를 두고 결정이 되고 이 대선 노이즈가 약화된다면 추세적인 상승 흐름을 갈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줄 것이다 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오늘 두 분과 대선 특집으로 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실시간으로 지금 미국 대선 상황도 체크를 해봤고, 사전 출구조사 결과도 확인을 해봤는데요. 역시 뭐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우리가 뭐 섣불리 예측하기가 어렵고 시장의 변동성을 좀 체크해 봐야 된다라는 것까지 함께 확인을 시켜드렸습니다. 자, 대신증권 투자전략팀장 이경민 팀장과 미중경제연구소장 조용찬 소장 두 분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